안녕하세요. 6학년 1학기 국어 4단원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용의 타당성과 표현의 적절성을 판단하여 보겠습니다. 교과서 130쪽입니다. 사진을 보고 떠오르는 생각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있는 사진은 울창한 숲에 산이 우거진 그런 사진이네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두 번째 사진을 보면 이 굴삭기가 땅을 다 파헤치고 산을 깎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두 사진을 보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생각하면서 131쪽을 보겠습니다. 논설문의 특성을 생각하며 자연보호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읽어봅시다. 지난 시간에 논설문의 특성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논설문은 총 세 가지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서론, 두 번째는 본론, 세 번째는 결론입니다. 서론에서는 문제 상황을 제시하고 글쓴이의 주장이 나타나 있는 부분입니다. 문제 상황과 글쓴이의 주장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 본론에서는 이 주장에 따른 근거들과 예시 자료 등이 나옵니다. 결론에서는 글 전체 내용을 요약하거나 주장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잘 알아보면서 이번 시간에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을 읽어봅시다. 읽으면서 각 문단의 중심 문장에 밑줄을 쳐볼게요. 전체 문단은 이렇게 한 칸 들여쓰기 한 부분에다가 1, 네모 이렇게 표시해 봅시다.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문단, 네 번째 문단, 뒤로 넘겨서 마지막 다섯 번째 문단이 있습니다. 그러면 읽어봅시다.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자연개발은 우리 삶을 위협한다. 이러한 무분별한 개발로 우리 삶의 터전인 자연은 몸살을 앓고 이제 인류의 생존까지 위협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우리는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왜 자연을 보호해야 할까? 첫째, 자연은 한번 파괴되면 복원되기가 어렵다. 어린 나무 한 그루가 아름드리 나무로 성장하는데 약 30년에서 50년이 걸린다고 한다. 우유 한 컵 150ml로 오염된 물을 물고기가 살 수 있는 깨끗한 물로 만들려면 우유 한 컵에 약 2만 배의 물이 필요하다. 이처럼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은 순식간이지만 오염된 환경을 되살리는 데는 수십, 수백 배의 시간과 노력이 든다. 자연의 힘이 아무리 위대해도 자정 능력을 넘어서는 오염을 감당하기는 어렵다.
둘째, 무리한 자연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 생물은 서로 유기적인 생태계로 얽혀 있으며 주변 환경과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살아간다. 자연개발로 생태계를 파괴하면 결국 사람의 생활환경을 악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한다. 예를 들어 사람의 편의를 돕는 시설을 만들면서 무분별하게 산을 파헤치면 동식물은 삶의 터전을 잃는다. 무리한 자연개발의 결과로 기후 변화 현상까지 나타나 동물이 멸종위기에 처하고 지구 환경이 위협을 받기도 한다. 동식물이 살 수 없는 곳은 사람도 살 수 없는 곳이 된다. 사람도 자연의 일부분이므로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야 우리 삶이 풍요로워진다. 셋째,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다. 당장의 편리와 이익만을 추구하다 보면 우리 후손에게 훼손된 자연을 물려주게 된다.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개발로 물, 공기, 토양, 해양과 같은 자연 환경이 돌이키기 힘들 정도로 훼손되면 우리 후손은 그 훼손된 자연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 조상으로부터 금수강산을 물려받은 우리는 후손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물려줘야 할 의무가 있다. 자연은 조상이 남긴 소중한 환경 유산이자 후손이 앞으로 살아갈 삶의 터전임을 기억해야 한다. 자연은 어머니의 따뜻한 품이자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이다. 더 이상 무분별한 개발로 금수강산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 자연개발로 사라져가는 동식물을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여 더불어 살아야 한다. 지나친 개발 때문에 나타나는 지구온난화와 이상기후 현상이 더 이상 심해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일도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과제이다. 이제 우리 모두 자연보호를 실천해야 한다.
다 읽었으면 133쪽에 있는 3번 물음을 답해 봅시다. 논설문 내용에 관련된 질문과 친구들의 생각을 알고 싶은 질문, 이 두 가지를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연이 파괴되면 왜 복원되기 어려운가요? 이에 대한 답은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131쪽에 10번째, 11번째 줄을 보겠습니다. 자연의 힘이 아무리 위대해도 자정 능력을 넘어서는 오염을 감당하긴 어렵다. 자정 능력이란 아래에 각주에 나와 있어요. 오염된 물이나 땅 따위가 물리학적, 화학적, 생물학적 작용으로 저절로 깨끗해짐. 즉 자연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깨끗해지는 자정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을 넘어서는 오염이 있을 때는 자연이 아무리 위대해도 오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자정 능력을 넘어서는 오염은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있는 답은 내용에서 찾을 수 있는 답이어야 됩니다.
선생님이 생각한 질문은요, 앞에 세 번째 문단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무리한 자연 개발은 어떠한 결과를 불러일으키는지 질문을 해볼게요. 어떤 결과가 일으키냐면 15번째 줄, 생태계를 파괴하면 결국 사람의 생활 환경을 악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한다. 이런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무리한 자연 개발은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나요? 초래한다는 것은 불러일으킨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친구들의 생각을 알고 싶은 질문입니다. 그래서 열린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연을 보호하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로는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기, 또 필요 없는 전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기, 물을 틀어놓고 쓰지 않기, 샤워 시간을 단축하기, 그런 등등이 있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을 생각해서 써보세요. 선생님은 자연을 보호하지 않았을 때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 그런 질문을 써보겠습니다. 자연을 보호하지 않으면 미래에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아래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내용을 논설문의 짜임에 맞게 정리해 봅시다. 서론, 본론, 결론 각 문단의 중심 문장을 찾아 논설문의 짜임에 맞게 써보세요. 자, 먼저 131쪽의 첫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을 찾아봅시다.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볼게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자연개발은 우리 삶을 위협한다. 이러한 무분별한 개발로 우리 삶의 터전인 자연은 몸살을 앓고 이제 인류의 생존까지 위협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우리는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왜 자연을 보호해야 할까? 네, 이 글쓴이의 주장과 문제 상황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1번 문단이 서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글쓴이의 주장은 우리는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입니다. 우리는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자, 이게 첫 번째 문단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본론입니다. 그 근거로는 첫째, 자연은 한번 파괴되면 복원하기가 어렵다. 이게 바로 중심 문장이네요. 그래서 그 예로 어린 나무 한 그루가 성장하는 데 드는 시간, 우유 한 컵을 깨끗한 물로 만들기 위해 드는 물의 양, 이런 것들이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단을 볼게요. 둘째, 무리한 자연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는 것이 중심 문장이 됩니다. 무리한 자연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
이게 두 번째 문단, 여기가 세 번째 문단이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문단, 셋째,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다. 정리해볼게요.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다. 네 번째 문단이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문단. 자연은 어머니의 따뜻한 품이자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이다. 더 이상 무분별한 개발로 금수강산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 자연개발로 사라져가는 동식물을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여 더불어 살아야 한다. 지나친 개발 때문에 나타나는 지구온난화와 이상기후현상이 더 이상 심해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일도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과제이다. 이제 우리 모두 자연보호를 실천해야 한다. 그래서 글쓴이의 주장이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나오면서 주장을 강조했네요. 이 부분이 주장 강조한 부분이네요. 네, 그러면 써볼게요. 나와 있네요. 이제 우리 모두 자연을 보호를 실천해야 한다. 이렇게 해서 서론, 본론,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자, 서론에서는 문제 상황을 제시하면서 주장을 말했고, 본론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근거를 설명했고, 결론에서는 마지막으로 주장을 강조했습니다. 자, 이 글의 주장을 써보세요. 이 글의 주장은 무엇인가요? 네, 이제 우리 모두 자연보호를 실천하자는 겁니다. 우리 모두 자연보호를 실천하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134쪽으로 넘겨봅시다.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내용이 타당한지 판단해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봅시다. 내용이 타당한지 판단하기 위해 우리가 세 가지의 조건을 알아볼 텐데요. 여기 볼게요. 첫 번째, 주장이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인지를 판단해 봅니다. 두 번째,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지 판단해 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판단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주장이 가치 있고 중요합니까? 자연을 보호하자는 주장은 가치 있고 중요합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네, 선생님은 굉장히 가치 있고 이 요즘에 가장 우리가 알아야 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기후 현상이 점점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이 주장은 중요해. 그 다음에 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자연은 인간과 동식물에게 꼭 필요한 터전이므로 보호하는 것은 중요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연은 인간과 동식물의 삶의 터전이므로 보호하자는 주장은 중요해. 자, 그 다음 그러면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이다 중에서 매우 그렇다. 다음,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지 판단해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보세요. 주장과 근거가 서로 연결될 수 있는 내용인지 생각해보면 돼. 한번 자연은 파괴되면 복원되기가 어렵다는 첫 번째 근거는 주장과 연결될 수 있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보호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근거가 뭐였나요? 무리한 자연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는 근거도 주장과 관련이 있나요? 그렇습니다. 개발을 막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두 번째 근거인 무리한 자연개발을 막자는 것도 주장과 연결돼. 자, 그러면 세 번째 주장도 그런지 한번 볼까요? 세 번째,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다. 그러므로 보호해야 한다. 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주장과 관련이 있다는 것에 매우 그렇다. 다음 135쪽입니다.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판단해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보세요. 근거가 글쓴이 주장을 뒷받침하는데 도움이 됐어? 근거에 포함된 다양한 예가 글쓴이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데 도움이 됐어. 네, 이 글에 나온 예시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131쪽에 둘째 부분을 한번 볼게요. 16번째 줄입니다. 자, 여기는 자연개발이 생태계를 파괴한다는 근거에 대한 예를 들어 나왔습니다. 사람의 편의를 돕는 시설을 만들면서 동식물의 삶의 터전을 잃고 무리한 자연개발의 결과로 기후변화 현상까지 일어나 멸종 위기에 처하고 이런 예시들을 적절하게 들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매우 그렇다. 그러면 여섯 번째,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더 찾고 타당성을 판단해 봅시다. 자, 자연을 보호하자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더 찾아보세요. 지금 여기 셋째까지 나와 있었는데 이번에 여러분이 직접 넷째를 한번 써보세요. 각자 써봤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가져온 근거를 함께 봅시다. 자, 넷째. 무리한 개발 때문에 자연재해의 피해가 더욱 심각하다. 그래서 선생님은 자연재해의 피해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그 예로는 2017년 포항에서 발생한 지진이 있다. 규모 5.4의 지진은 인근 지열 발전소로 인해 발생했다고 조사단은 발표했다. 또한 2019년 9월에 발생하여 2020년 1월까지 계속된 호주 산불은 기후변화로 인한 극심한 폭염과 가뭄 때문에 더욱 심각해졌다. 이처럼 자연을 훼손하고 무리한 개발로 인해 자연재해가 더 많이 발생하고 피해도 심각하다 라고 써봤습니다. 그래서 근거는 무리한 개발을 하면 자연재해의 피해가 더욱 심각해지기 때문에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는 거였고요. 그 예로 포항의 지진과 호주의 산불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근거를 쓰고 예시를 들어서 근거를 뒷받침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찾아 쓴 근거의 타당성을 판단해 보세요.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나요? 네, 주장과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나요? 네, 이런 예시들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그렇다. 이렇게 각자 쓴 글을 판단해 봅시다. 여기까지 됐으면 뒤로 한 장 넘겨볼게요. 136쪽입니다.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표현이 적절한지 판단해 봅시다. 논설문에서 보기와 같은 표현을 쓰면 무엇이 문제인지 써보세요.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 나는 자전거 타기보다 걷기를 더 좋아한다. 그래서 걷기는 좋은 운동이다. 언뜻 보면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이 글은 논설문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논설문은 주장하는 글이에요. 그래서 이 주장하는 글에 주장과 근거가 드러나야 하는데요. 나는 자전거 타기보다 걷기를 더 좋아한다. 그래서 걷기는 좋은 운동이다. 이 사람의 주장은 걷기는 좋은 운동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근거가 구체적인 객관적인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운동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운동은 숨쉬기 운동이에요. 그럼 이렇게 쓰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자전거 타기보다 숨쉬기 운동을 더 좋아한다. 그래서 숨쉬기 운동은 좋은 운동이다. 이것은 주장이 타당성이 없겠죠. 그 다음에 내 생각에 급식 시간에 음식을 남기는 것은 괜찮은 것 같다. 내 생각에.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의 생각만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문제점은 근거가 타당하지 않고 주관적이라는 거예요. 나에 한정되어 있다. 그래서 주관적인 표현으로는 다른 사람을 논리적으로 설득시키기 어렵다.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좋은 운동이야. 내가 급식을 남기는 것이 괜찮으니까 급식의 음식을 남겨도 돼. 라는 것은 굉장히 주관적인 거예요. 나, 내 생각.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표현을 사용해야겠죠? 밑에 아래 안경 박사 봅시다. 논설문에서는 자신만의 생각이나 감정에 치우치는 주관적인 표현보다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여기 밑줄 쳐보자. 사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객관적인 표현을 써야 해요. 네, 객관적인 표현을 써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문제점. 보기, 적당히 먹어야 건강에 좋다. 운동회는 우리 학교 전통이니까 하면 좋겠지만 재미는 없을 것이다. 자, 여기서의 문제는 적당히. 이 적당히라는 것은 얼마만큼? 하루에 한 끼? 하루 두 끼? 하루 다섯 끼? 이 적당히라는 것은 사람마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모호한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운동회는 우리 학교 전통이니까 하면 좋겠지만 재미는 없을 것이다. 그럼 하자는 거예요? 하지 말자는 거예요? 듣는 사람이 어떤 의견인지 제대로 알 수 없게 애매모호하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문제점은 바로 모호한 표현을 사용하면 자신이 말하려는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정확히 전달할 수 없겠습니다. 자신이 말하려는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없다. 자, 밑에 안경 박사 봅시다. 모호한 표현은 낱말이나 문장이 나타내는 의미가 분명하지 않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없는 표현이에요. 논설문은 자신의 견해와 관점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글이므로 모호한 표현을 쓰지 않아야 해요. 그래서 뭐뭐 할 것 같다 라든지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약간 힘이 없는 모호하게 쓰는 표현은 설득력이 부족해서 쓰지 않도록 합시다. 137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논설문에서 다음과 같은 표현을 쓰면 어떤 게 문제인지 생각해보고 논설문에 알맞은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건강하려면 반드시 밖으로 나가 걸어야 한다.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단정짓는 그런 표현이네요. 꼭 반드시는 아닐 수 있겠죠. 안에서 운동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반드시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단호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한번 바꿔볼까요? 건강하려면 반드시를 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야 한다라는 표현보다는 건강하려면 밖으로 나가 걷자 이렇게 써볼까요? 건강하려면 밖으로 나가 걷자. 두 번째, 국립공원에 절대로 케이블카를 설치해서는 안 된다. 자, 마찬가지로 절대로 너무나 단호하고 단정짓는 표현이에요. 국립공원에 케이블카를 설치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표현을 빼고 정리해 봅시다. 국립공원에 케이블카를 설치하면 안 된다. 이렇게 써볼게요. 국립공원에 케이블카를 설치하면 안 된다. 반드시, 절대로, 결코와 같이 어떤 사실을 딱 잘라서 판단하거나 결정을 해 단정하는 표현은 조심해서 써야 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4번. 이 글에서 다음과 같은 표현을 썼는지 판단을 해보세요. 자, 아까 전에 우리 읽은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에서 주관적인 표현, 즉 나, 내 생각에 이러면서 본인의 주관을 나타내는 표현을 썼는지, 그 다음에 애매모호한 거, 뭐뭐인 것 같다 이런 표현들, 그 다음에 단정하는 표현을 썼나요? 반드시, 결코, 절대로 이런 말을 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판단을 해봅시다. 네, 선생님이 앞에서부터 쭉 읽어봤는데 이렇게 주관적인 표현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애매한 표현도, 애매모호한 표현도 없었습니다. 그 다음 단정하는 표현, 반드시, 결코, 절대로 라는 말도 없었네요. 여러분도 다시 한번 읽어보셨죠? 그래서 이렇게 판단을 해봤습니다. 그럼 아래 마지막 근거의 타당성과 표현의 적절성을 판단하는 방법을 말해봅시다. 우리가 오늘 근거의 타당성 그리고 표현의 적절성 두 개를 알아봤어요. 근거가 무엇과 관련 있는지 살펴봤나요? 주장과 관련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살펴본다. 그 다음 표현의 적절성에서는 어떤 표현? 나, 내 생각, 주관적인 표현과 그리고 뭐뭐 한 것 같다, 적당히, 어느 정도 이런 모호한 표현. 마지막으로 반드시, 결코, 절대로 단정하는 표현을 쓰지 않았는지 살펴본다. 이렇게 해서 근거의 타당성, 그 다음에 표현의 적절성을 알아보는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